그녀와 난 떼내야 뗄 수 없는 사이.
그녀와 난 함께 한 시간이 더 많은 사이. 그녀와 난, 그녀와 난 역시 그녀와 난 다시 만나게 될 운명.
<laughs> 이렇게 바로구나. <laughs> 나 몰랐다.
어.
네. 아, 안녕하세요. 그 저는 어, 더, 더모먼트에서 소년 역할을 맡고 있는 임진섭입니다. 아, 제가 오늘 저희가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해서 잠깐 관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할 때 진행을 맡기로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겨울 시작할 때 해서 이제 겨울 끝나갈 쯤에 이제 딱 끝나는데 정말 행복한 겨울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어, <laughs> 못하겠어. 잘 못하겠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막공을 맞이해서 관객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를 한 분씩 이제 천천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저, 저, 저부터 할까요?
저부터 할게요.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아, 어, 뭐 유동 형님 하시고 호중 형님 하시고.
아니, 스포일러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네. 어떻게 할까요? 네, 제가
네.
어, 추운 겨울에 연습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봄을 앞두고서 공연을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어, 한순간도 어, 행복하지 않았던 적이 없는 연습실이었고 공연 끝까지 행복하게 형 동생들이랑 <clears throat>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어떻게 해서든 마지막 무대는 설 수 있어서 참 너무 감사한 날인데요. 네, 그래서 더 뜻깊은 것 같고 정말 좋은 사람들, 그리고 저희 항상 같이 해줬던 저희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 어, 총컴퍼니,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우리 음악팀, 그리고 연출부, 그리고 분장팀, 무대팀 다 저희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객석을 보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 다음에 <clears throat> 더모먼트 다시 찾아올 수 있는 날이 있다면 이렇게 꼭 코로나 없이 가득 찬 객석으로 함께 할 수 있었으면 꼭 좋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저도 이렇게 행복하게 잘 공연하다가 가는 것 같고 참 좋은 공연 에너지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아, 뭐 이제 뭐 힘든 시기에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다음에 또 이렇게 또 창작 뮤지컬이 또 이렇게 잘 올라갈 수 있게끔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코로나 이 시국이 끝나고 마-, 저희가 모두가 마스크가 벗는 그날 아마 뭐 좋으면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대표님이 약속하시지 않았지만 어, 제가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 네, 이렇게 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그리고 저도, 어, 함께한 일원으로서 앞서 다 말씀하셨지만 형들이, 어, 힘든 시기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모먼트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좀 이제 안 아플 수 있게 다들 조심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전달받은 게 있는데, 어, 여기다 놨지? <laughs> 네, 그 저희 작곡가님이자 음악 감독님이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전달받았습니다. 어, 작곡가님 왈 <laughs> 초연부터 재연까지 더 모먼트의 모든 희노애락을 함께 겪으며 매 공연 아름다운 연주로 수고해주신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 김지은. 초연에 이어 재연에도 한달음에 달려와준 최고의 연주자이자 작곡가 김보영. 어제 막공을 마쳐서 지금은 자리에는 없지만 항상 최고의 연주를 들려준 대학로, 대학로 최고의 피아니스트 김소미까지 이 세 분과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네.
어, 이렇게 뭐 전할 건 다 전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저번에 이렇게 찍지 못했던 저희 마침표를 이렇게 이번 공연에서는 찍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어, 음.
그 끝까지 책임져 주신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 마침표가 아닌 또 쉼표라고 생각하고 꼭 다시 찾아오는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네.
<laughs> 말을 너무 잘하셔서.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이진 않겠지만 저희가 무대에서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게 늘 뒤에서 도와주시는 스태프, 모든 스태프분들하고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홈컴퍼니 관계자분들, 그리고 티오엠 극장 관계자분들이 항상 뒤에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걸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다 같이 인사하고 이제 무대 인사를 종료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더 모먼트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할까요? 안녕.